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군산시장에 출마한 시장 후보 진희완입니다. 먼저 군산의 어려운 모든 경기 때문에 모두가 힘드시죠? 우리가 함께 지혜를 모으고 함께 이 길을 이겨나간다면 무난히 헤쳐나갈 거라고 봅니다. 제가 이번 군산시장에 출마한 것은 무엇보다도 군산시의원을 4선으로서 16년간 행정을 감시하고 견제하고 모든 것을 지켜왔습니다. 이번 군산시장은 정말 우리가 편히 갈 수 있는 시장이 아니라 시민과 함께 몸을 다하고 함께 어우러서 군산 모두가 미래의 발전을 계속가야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 군산시민정책연대에서 정책 제안을 많이 주셨습니다. 저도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동감합니다. 먼저 105가지를 제가 동의했습니다. 그 부분 반드시 제가 이룰 부분도 있습니다. 나머지 부분은 많은 예산도 필요하고 또 거기에 많은 상담도 들어가야 됩니다. 시민 여러분과 함께 전문가와 함께 지혜를 맞대고 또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서 군산의 미래의 청사진을 밝혀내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. 반드시 군산을 뒤둘러 놓고 미래의 불 꺼진 창에서 불 밝히는 등대로 만들어내겠습니다. 군산 경제에 반드시 일으킬 부분이 있습니다. 먼저 우리 가장 어려운 현대 군산 조선소, 또 GM 문제 반드시 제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군산의 플라즈마 센터, 또 핵융합연구소가 있습니다. 여기에 차세대 R&D 센터를 구축하면 반드시 군산의 많은 일자리를 확보해서 저희들이 그 부분을 메꿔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또 한국 GM에 대해서는 더욱이 매각 절차에 따르면서 저희가 그 부분은 반드시 차세대 볼트 자동차, 정말 무공해 자동차로 메꿔 나갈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은 기업을 경험했던 제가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그 기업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반드시 그 부분은 제가 이렇게 세울 수 있고, 또 군산은 미래의 먹거리, 관광거리까지 항상 같이 있습니다. 모든 것을 통틀어서 함께 우리가 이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시민 여러분, 이제 우리는 모든 경제의 어려움보다 더 높고 넓은 산과 들로 나가야 됩니다. 정말 구산업구조 시대에서 4차의 미래산업으로 이어져야만이, 이런 산업구조를 밝혀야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저의 마음과 함께 시민 여러분 동조하시겠죠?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이뤄갑시다. 이제부터 힘냅시다. 군산 시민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